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9월 28일 화요일자 순서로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이 어떤 날인가? 오늘이 아니죠. 9월 27일이 촬영일 기준이 9월 27일인데 9월 27일이 우리 관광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한테는 좀 이렇게 생일, happy birthday to you. 자, 관광의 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오늘이 세계 관광의 날. 우리나라는 이제 제48회 관광의 날이 오늘 9월 27일이 관광의 날인데, 뭐 전 세계도 그렇죠. 우리나라도 그렇고, 원래 이제 오늘 같은 날은 이제 막 축제, 막 시상식도 크게 하고 막 하는데, 뭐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굉장히 쓸쓸한 관광의 날을 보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관련 소식, 지능자, 관광진흥 유공자 포상했다는 소식 첫 소식으로 준비가 돼 있고, 헤드라인을 말씀을 드리면, 필리핀 관광청이요, 우리 업계 대상으로 해서 전문가 프로그램, 이른바 스페셜리스트 같은 거죠. 예, 요거 런칭을 했습니다. 항공 이용자들은요, 연내 항공편 운항 정상화 기대를 하고 있다는 어떤 설문조사. 예. 설문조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조사 내용 전해드릴 거고. 인터파크 투어가 뭐 여러 가지 상품을 최근에 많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2천만 원대, 2천만 원보단 조금 안 돼요. 1,800 얼마 여기 되는데 남극 탐험 상품을 선보였어요. 남극 탐험, 예. 이거 선보였다는 소식 전해드릴 거고, 10월 마카오에서 Light Up Macau 드론 갈라 쇼가 열립니다. 신나겠죠? 가서 보면. 그 다음 티웨이 항공이 일본 사가현 특별 무착륙 비행을 실시한다는 소식 들어와 있고, 에어링크가 있는데 잘 못 들어보셨죠? 남아프리카 쪽에 좀 멀어요. 먼데 요 에어링크의 GSA를 하는 또 한국이 있어요. 한국에서 그 GSA를 해요. 그래서 요 에어링크가 남아프리카 정시 운항률 1위 선정됐다는 내용 들어와 있고요. 제주항공이 객실용품 리필존 시범적으로 운영한다는 소식이 주요 헤드라인입니다. 이 중에서 골라서 몇 개만 전해드리겠습니다. 9월 28일 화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말씀드린 바와 같이 9월 27일은 세계 관광의 날, 좀 조용하고 조금 차분한, 그리고 숙연한, 그리고 좀 한마디 어떻게 보면 볼품없는 그런 관광진흥의 날이 있었고, 발전에 기여한 공로자 23명 오늘 수상을 했습니다. 했는데 크게 못했고, 한국관광협회 중앙회에서 사무실에서 그 수상자들만 따로 불러서 간소하게, 정말 간소하게 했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수상하신 분들은 다 축하를 드리면서 대략적인 수상 누가 했는지만 좀 알려드릴게요. 자, 볼까요? 기념식 열지 않았고 최소 인원 참석했고 수상자들도 이제 시차를 두고 입장을 했다고 합니다. 네. 자, 은탑 산업훈장은 누가 타냐? 박춘희 소노인터내셔널 회장이 받았고, 요 이제 박춘희 회장은 이제 대명 소노그룹의 회장으로 관광레저 관련한 많은 지대한 공을 남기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업계에서는 세방여행의 오상희 대표, 그 다음에 학계에서는 정병훈 순천향대학교 교수, 협회 쪽은 이제 서울시 관광협회 김동엽 국장이 받았고, 그리고 대략 이래요. 우리 업계 이제 많이 알려주신 분들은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런데 참 이게 답답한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요거는 누구나 또 볼 수 있어요. 그 문화체육관광부 홈페이지 가면 그 보도자료 컨텐츠 그 카테고리에 있는데, 이번 수상하는 사람들의 인물 사진을 압축 파일로 해서 실어놨는데 한번 들어가 보세요. 예. 무슨 학교 학예회에서도 그런 사진 이렇게 발표 안 할 것 같아요. 예. 가관입니다. <laughs> 가관이요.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린 주요 수상자 그거는 제가 그 올려진 사진 중에서 몇 개만 골라서 캡처를 해서 편집을 한 거고, 어떤 분 사진, 수상자분의 어떤 분 사진은 이제, 물론 이제 그 현장, 시상하는 현장의 사진은 나중에 올라오겠지만, 그 어떤 분 시상하는 분의 사진은 못 받았나 봐요. 인물 사진 왜 못 받아? 여행사 사장인데, 그 어떤 팜플렛에 이렇게 종이에 책 같은 데 나온 그 사람 사진을 또 찍었어. 그거를 올려놓은 게 있어요. 이게 성의가 없는 거죠. 이건 성의가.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소식. 그러니까 사실 관광의 날 다 축하하고 그래서 좋은 날이라서 오늘 첫 번째 소식으로 보내드렸어요. 내용의 중요성은 사실 첫 번째 뉴스 올라올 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우리 업계는 또 오늘이 좀 happy birth니까, 예, happy birth니까, 예, birthday니까, 예, 처음에 첫 소식으로, 예, 전해드린 겁니다. 자, 두 번째 소식부터가 이제 중요합니다. 우리 업계 관련 중요한 정보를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이 한국인들이 많이 가죠. 필리핀 입장에서 가장 많은 외국인이 오는 나라가 우리 한국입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찾고 있습니다. 관광으로.
자, 필리핀 관광부는 27일 온라인 여행사 교육 프로그램인 필리핀 Specialist 프로그램, 필리핀 Specialist 프로그램, 이른바 PSP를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자, specialist가 있는 관광청이 몇 개야 돼. 미국도 옛날부터 있고 호주, 캐나다 주요국들, 뭐 프랑스 쪽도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자, 그래서 이 PSP가 이제 새로 생겼는데 요걸 이제 우리 업계 관계, 특히 여행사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필리핀 관련해서 specialist 돼야 돼요. 이건 반드시 하셔야 되는 거 다 아시죠? 말씀 안 드려도. 자, 국내 여행사 실무자들을 대상으로 필리핀에 대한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지식을 제공하고요. 포스트 코로나 시대 새롭게 변화하는 소비자의 트렌드를 반영한 현지의 아주 뜨끈뜨끈한 생생하고 유용한 정보 제공하는 내용으로 이 PSP가 이제 진행이 됩니다. 물론 온라인으로 진행이 됩니다. 원래는 예전에 이런 것들은 이제 온라인으로 안 하고 직접 이제 뭐 한 달에 한 번 뭐 이렇게 모여서 하는 것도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많이 그렇게 안 하지, 바쁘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모여서 오프라인으로 하는 게 재미있고 정도 쌓이고 그래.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그 어떤 스토리가 많이 만들어지지. 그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specialist 이제 연말까지 해서 마치면 또 이제 그 specialist 수료하신 분들 대상으로 관광청에서 이제 또 팸 투어를 진행하죠. 현지 직접 경험하는 거. 이런 거를 통해서 끈끈해지지. 그죠? 예. 근데 요즘에 그런 게 많이 없어져서 코로나 때문이 아니더라도 조금 안타까워. 그죠? 자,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PSP는 공식 웹사이트가 있어요. 여기를 통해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총 많아요. 43개 테마 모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역사, 축제, 음식, 관광지, 액티비티, 그리고 유용한 여행 팁 등을 비롯해서 다양한 관광 자원들을 소개하는 내용이 단계별로, 체계별로, 그러니까 되게 쉽고 편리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참가자들은 회원가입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온라인 강의를, 그래야 온라인 강의 시작할 수 있고요. 각 모듈별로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텍스트 자료 이외에도 동영상 자료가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43개의 모듈 프로그램을 다 듣고 나시면 간단한 퀴즈를 또, 이게 잘 들었나 안 들었나 퀴즈. 근데 퀴즈 우습게 볼 거 아닙니다. 예, 퀴즈 단계를 거친 후에 최종적으로 필리핀 여행 전문가 수료증을 이제 발급을 받게 되십니다. 필리핀 Specialist 프로그램을 완료하면 다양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자, 어떤 혜택이 있을까? 먼저 웹사이트를 비롯해서 홍보 채널, 이메일 등의 필리핀 관광부 공식 인증, 필리핀 여행 전문가라는 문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필리핀 여행 상품을 구성하고 판매할 수 있겠죠. 아울러서 필리핀 관광부 한국사무소에서 주관하는 각종 이벤트 행사에 우선 초대 받으실 수 있고요. 또한 필리핀 관광부는 공식 웹사이트에 참여 여행사 가운데서 일부를 선별을 합니다. 그래서 해당 여행사의 웹사이트를 링크, 필리핀 여행 상품 판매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소개를 한다고 합니다. 좋아. 아주 그냥 연결이 짝짝짝 돼. 이것만 PSP만 통과하면. 자, 사법고시, 행정고시, 외무고시 아니니까요. 누구나 다 우리 여행사 관계되시는 분들 신청하시면 거의 다 통과하실 수 있습니다. 한편 필리핀 관광부는 필리핀 Specialist 프로그램 론칭을 기념해서 27일부터 온라인 사이트에 등록한 참가자들 가운데서 선착순 50명에게 스타벅스 기프트콘 제공합니다. 스타벅스 커피 기프트콘 선물은 스타벅스가 가장 많습니다. 받는 사람도 편해. 왜? 매장이 <laughs> 많거든. 네. 자, 그래서 많이 좀 관심을 갖고 지원해 주세요. 저도 사실 하고 싶은데 이게 되나 모르겠네. 미디어는. 제가 한번 내일 물어봐야겠다. 저도 한번 해서 스페셜리스트에서 필리핀 여행 전문가, 다른 자격증은 제가 면허증밖에 없거든요. 자격증은. 그러니까 그래, 아무리 생각해도 나 자격증이 없네. 면허증밖에. 이런 거라도 하나 좀 있으면 <laughs> 기분이라도 왠지, 그죠? 예. 자, 그래서 많은 필리핀 PSP, 필리핀 Specialist 프로그램 PSP, 예, 관심 갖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 글로벌 모바일 위성통신 분야의 세계적인 선두주자가 있다고 합니다. 저도 굉장히 낯섭니다. 이게 뭐야? 인마셋, set 이렇게 뭐 이런 데가 있나 봐요. 저 잘 모르겠어. 여기서 이제 2021년 항공 이용객 신뢰도 조사를 좀 했대요. 그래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과 관련된 주요 결과들을 오늘 정리를 해서 발표했는데, 자, 아태 지역 응답자 10명 중 9명, 그러니까 거의 다라고 보면 되죠. 코로나19가 여행 습관을 장기적으로 변화시켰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예. 이런 하나만한 <laughs> 소리를 하다니, 하나만한 것을 발표하다니. 예. 자, 이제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볼게요. 응답자 85%가 코로나19로 인한 영향을 받았다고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전체 조사 대상자의 절반 이상, 50% 이상은 연말까지 다시 항공편을 이용해서 여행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을 했다고 합니다. 예. 기대 아니야? 전망이 아니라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다가 전망으로 잘못 바뀌게 된 것 같은데. 아무튼 자, 실제로 아태 지역 승객의 20%는요. 다음 달이라도 항공편을 이용할 수 있다면 기꺼이 탑승할 것이라고 응답했고요. 호주 지역 응답자의 20%는 당일에도 탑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예. 욕구가 그만큼 활활 타고 있다는 거지. 전 세계적으로 지난 18개월간 여행 제한 및 격리 등으로 인해서 항공편 운항이 큰 타격을 받은 가운데 아태 지역 승객 일부는 일상생활이 항공편 이용보다 더 코로나 위험하다는 응답도 했다고 합니다. 네, 저도 그럴 거는 같아. 네. 자, 아태 지역 응답자의 32%는 버스에 탑승하는 것이 비행기에 탑승하는 것보다 위험하다고 생각했으며 전체 응답자의 32%는 지하철 등이 비행기보다 더 위험하다고 여겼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 근데 어쨌든 비행기를 타는 사람은 뭐 PCR 검사 막 이 콧구멍 피날 정도로 받고 증명서 다 있고 안에서도 막 철저히 따라야 되니까 그래서 심리적으로 안전하다고 생각하는데 버스나 지하철은 안 그렇잖아요. 하긴 하지만 한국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몇 개 이렇게 그 카테고리가 있어요. 자, 우려 속에서 신뢰도를 높여라. 여기에서는 무슨 내용이 담겼냐면 향후 여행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에도 불구하고 항공여행으로 인한 불편함과 예측 불가능성 등에 대한 우려는 계속되고 있대요. 아태 지역 승객이, 그러니까 아태 지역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입니다. 이것도 아태 지역이 뭐야? 예, 이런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아태 지역 승객이 여행을 재개하면서 접하게 될 가장 큰 장벽은 바이러스 감염이 역시 제일 컸고, 그 다음에 격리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예측하기 어려운 국경 폐쇄 이렇게 순서가 됐다고 합니다. 항공사 직원들과 원활한 소통이 승객의 신뢰도를 높이는 데 가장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항공사 직원 그리고 항공사의 평판은 승객들이 신뢰 회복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라고 하는데, 실제 아태 지역 승객의 50%는 항공사를 선택할 때 객실 청결도가 한 70%로 항공사 평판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로 간주를 했대요. 일단 저 항공사가 깨끗해? 이런 이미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예. 두 번째 카테고리는 뭐냐면 승객들의 예측 가능성 및 일관성 향상 요구입니다. 이게 뭔 얘기냐면 이번 연구에 따르면 코로나19 이후 아시아태평양 지역의 항공여행 재개를 방해하는 가장 중대한 요소는 비행의 예측 불가능성과 규칙 및 규정의 큰 변화라고 조사가 됐습니다. 격리의 가능성이 가장 큰 걱정거리로 응답자 62%는 모든 항공사들이 동일한 위생 관행을 따르기를 바란다고 밝혔고 특히 호주 사람들한테 가장 중요한 요소였대요. 그리고 일관된 안전 기준은 인도네시아, 일본, 싱가포르 등 아태 지역의 다른 국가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네. 한국이 왜 빠졌지? 한국이 이제 글로벌 스탠다드 아닌가? <laughs> 죄송합니다. 어쨌든 잘하고 있잖아 우리나라, 그죠? 자, 테크놀로지 신뢰도를 끌어올려라, 뭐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뭔 얘기하면 디지털 테크놀로지는 코로나19에 대한 실시간 최신 정보와 여행 전 목적지와 관련된 업데이트를 제공하는 등 여러 방법으로 항공여행에 대한 신뢰도를 향상시키고 있다. 이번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태 지역 승객들의 비행 전 신뢰도를 높이는 요인으로서는 디지털 헬스 여권이 가장 많았고, 그 다음에 체온 측정, 그 다음에 목적지 내 코로나19 상황에 대한 알림, 정보, 그러니까 정보겠지. 그 다음에 검증된 코로나19 추적 어플리케이션 등이 꼽혔다고 합니다. 이에 더해서 디지털 테크놀로지는 기내 와이파이를 통해 승객들을 연결하면서도 승무원과 다른 승객과의 접촉을 최소화함으로써 신뢰도를 높이는 데 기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략 윤곽을 정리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항공을 이용해 봤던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올해가 지나가기 전에 항공이 빨리 정상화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어요. 조심스럽게. 그리고 무엇을 좀 요구하냐? 비행기의 청결도를 좀 중요시 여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테크놀로지 기술 같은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승무원과 그다음에 항공사와의 긴밀한 소통도 필요하다. 뭐 때문에? 이런 우려를 하고 있는 뭐 바이러스 전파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소통도 좀 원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전해드렸고, 그 다음 소식, 마지막 소식인 것 같아요. 인터파크 투어가 최근에 뭐 상품을 막 많이 출시하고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남극 특별 스페셜 상품을 하나 선보였습니다. 미지의 대륙 남극. 자, 남극 아무 때나 못 갑니다. 그죠? 남극. 자, 남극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남극 탐험 상품이에요. 이름이. 자, 당장은 아니고 2023년 3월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예, 한 20일짜리 18박 20일간 여정으로 남극의 신비롭고 경이로운 대자연 둘러보는 겁니다. 자, 루트가 비행기를 탑니다. 타고 어디로 가냐? 아르헨티나 땅끝 마을로 이동합니다. 한국의 땅끝 마을은 해남인데 아르헨티나의 땅끝 마을 이름은 제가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튼 이동을 해, 걸로. 그 다음에 남극 탐험 크루즈로 갈아타요. 크루즈. 그리고 본격적인 이제 여정이 시작이 됩니다. 요때 크루즈래요. 키미테 멀미하신 분들 키미테 <laughs> 챙기셔야 돼요. 자, 키미테도 챙겨주나 여행사에서. 아무튼 직접 남극에 랜딩하고, 랜딩이 뭐야? 도착하고 상륙 지점별로 트레킹, 야생 동물 촬영 등 야생 동물 촬영 이런 건데 여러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아르헨티나의 수도이자 탱고의 고장으로 유명한 어디? 부에노스아이레스. 예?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2일 일정 포함하고요. 남극 탐험 후 야생동물의 성지로 불리고 있는 포클랜드 제도까지 탐험하는 알찬 상품이라고 합니다. 자, 운항 선박 어떤 배를 타냐? 네, 자, 남극 탐험가 유명하신 분이 있죠? 우리 누구야? 아문센 형, 아문센 형님의 어떤 그걸 기리며, 그의 업적을 기리며, 아문센 형님의 업적을 기리며 2019년도에 새롭게 제작된 신형 크루즈가 있어요. 이른바 로알 아문센호가 있는데 요걸 탑니다. 예. 유빙사이, 그러니까 유빙이라는 얼음, 그걸 안전하게 막 가는 거예요. 특수 설계된 배에 타야 돼. 예. 그리고 이제 배 안에는 레스토랑, 수영장, 체육시설 등 다양한 부대시설도 있다고 합니다. 함께 동승하는 expedition 스텝은 함께 타는 스텝이 있는데 해양 생물학, 지질학, 역사 등 각 분야 석사와 박사급 전문가들이 구성이 돼서 남극 관련, 이렇게 기내에서, 선내에서, 크루즈 안에서 관련 전문 강의도 들을 수 있는데 이거는 통역, 한국말 통역이 있는지 않는 이상 <laughs> 영어로 하겠지. 뭐 아마 영어로 할 것 같아. 그죠? 아, 뭐, 그 아르헨티나 뭐 그쪽 말이나 아니면 뭐 스페인어로 하겠습니까? 아무튼 영어로 할 건데 솔직한 말로 무슨 <laughs> 해양생물학, 지질학, 역사에 그렇다 쳐. 이런 전문 용어들을 어떻게 알아듣냐. 이 전문 강의 들을 수 있는 거는 하나만 하는 소리고. 그 다음에 가격이 제일 중요하죠. 가격, 그죠? 20일 상품 요게 얼마냐면 2천만 원 좀 안 돼요. 1,890만 원. 1,890만 원 요거 정도인데 글쎄 비싼 겁니까? 싼 겁니까? 어떤 모르겠습니다. 전. 예, 아무튼 1890만 원. 예. 자, 크루즈 전문 인솔자가 동행하며 요금에는 왕복 항공, 요금에는 그렇게 따지면 비싸다고는 할 수 없다. 요금 1,890만 원에는 왕복 항공권, 그리고 전일정 크루즈 요금, 현지 호텔 2박, 전용 차량, 여행자 보험 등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 막 이렇게 막, 너무 비싸다, 뭐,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자, 인터파크 투어, 지구여행 끝판왕 남극 탐험 기획전 페이지를 통해서 예약하실 수 있고요. 10월 5일 날, 예, 다음 주, 예, 오후 3시. 자사, 그러니까 인터파크 투어의 live commerce 채널이죠. 인터파크 TV를 통해서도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보다 상세한 상품 소개와 함께 라이브 방송 한정 50만 원 할인 혜택 제공할 예정입니다. 50만 원 할인. 아무튼, 예. 근데 왜 오후 3시에 하냐? 이 채널 왜 오후 3시 하지? 이 오후 3시랑 가장 안 좋은 시간인데 라이브 좀. 요 시간대 해야지. 밤 9, 10시, 9시, 10시쯤에. 예. 좀 릴렉스 됐을 때 사람이. 예. 이것도 다 그게 있는 거예요. 전략적으로 언제 나가냐. 예. 괜찮네. 돈 있고 시간 있으면 한번 가볼 만하네. 예. 자, 이렇게 해서 뭐 2023년 3월부터 운항한다니까 아직은 좀 먼 얘기인데 그래도 예. 여러 가지 상품이 나온다는 건 고무적인 일이죠. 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 오래간만에 우리 여행업계를 위해서 화이팅 외치면서 오늘 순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여행업계 관광의 날을 축하, congratulation, 예, 축하드리면서 화이팅!